삼, 이, 일. 오십 원. 대군주. 아이고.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그래, 그래.
광물이 모자랍니다.
내가 아직 누르지 말랐어야 되는데. 미리 눌렀지. 아, 이제 눌러야지. 대군주 여기 멀쩡히 가고 있는데. 가스통. 꿈틀, 꿈틀. 젤리 같다. 탱탱. 태어날 때 팍 터지는데? 탱탱한데? 여왕하고 먼저 가지 말아야지. 괜히 갔다가 얻어맞기나 하고. 둘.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거 놓고 와. 어. 등장. 이 층으로. 망 보고 있어. 대군주 미리 하고, 바퀴를 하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셋, 세 명. 촉촉이를 세 명을 이 밑에다가 얘를 좀 더 굴려서 둘, 셋 하고, 음, 세, 세 개면 됐어? 얘를 이렇게 한번 굴리고 미끼가 되는 거야. 미끼. 여기서 이렇게 오면 이 앞에 있는 걸 공격할 거 아니야. 이 종양도 때리더라고 보면 이렇게 와갖고. 그럼 얘가 때리겠지? 여기서 막 팍팍 찌르잖아. 팍팍 찌를 때 여기다 미끼. 미끼는 한 두 개만 하지 뭐. 아이 뭐야. 바퀴랑 바퀴랑 그러면은 뮤탈? 음, 한 이쯤 나와 있으라고 해야겠다. 아! 괴멸충! 괴멸충은 두 마리만 하고 대군주하고 집을, 집을 좀 짓고. 돈이 많아졌네. 뭐 이렇게 좀 바쁘다 보면은 돈이 쌓여있고, 이게 돈을 기다리고 있을 때는 돈이 진짜 안 모여갖고 일꾼이 이렇게 많은데 돈이 왜 이렇게 적나. 그런데 딴 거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많다니까.
업그레이드는 안 할래. 그거보다 인원이 더 많은 게, 아, 이것도 해야겠다. 감시군주 하나만 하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두 명, 지원자 두 명 받아요. 가스실 설치하실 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한 명 초과돼 있으니까 얘 왜 안 와? 난 공격할 준비가 됐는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공격 왔을 때 반격하는 게 좋던데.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미끼도 하나 더 해놓을까? 바로 옆에다가. 근데 이거 한다고 해서 이게 뭐 그 사람 명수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거 그냥 여기 앞에다가 좀 많이 깔아놓으면 그 미끼를 이렇게 치지 않겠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걸어갈 때 장애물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다 밟고 지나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따지면 여기다 하나 왔다. 아, 나야야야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래, 미끼를 미끼를 쳤구나. 근데 금방 깨지긴 하는데 니들이 미끼를 물어본 것이요.
괴멸충의 C는 탱크한테 좀 뜨는 게 좋겠구나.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어? 다 잡았어! 그러면 반격을 가야지. 지금이 반격할 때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순간을 기다렸다고. 여기서 공격하고 있구나. 의료선에다 C. 아, 쟤 피한다. 일로와, 일로와. 까마귀 냅두고 일로와. 일꾼들 다 어디 가냐? 일꾼 머리에 C. 아유, 저기 맨 땅에 떨어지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별로 없지? 그래, 그래. 처음에 조금 한, 한 무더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란 한 판 정도의 병력으로 공격을 가는 사람이 져. 시. 아, 절로 떨어졌어? 의료선에다가 한 건데? 어, 뭐야? 어? 잠깐만. 얘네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아, 좀 더 가야겠구나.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다 못 밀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죽었어. 아직 살아있는, 아니야, 다 죽었어. 에이, 이거 집만 지어놨지. 제대로 수확을 안 해가지고. 근데 지금 공격을 가야 돼.
공격할 때 해야지. 안 그럼 희한하게 갑자기 막 비싼 유닛들이 막 오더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밀리겠는데? 야, 이거 의료선부터 좀 쳐라. 어? 이게 계속 킬 주잖니. 이거, 이거 치고. 이런 것까지 내가 해, 해야 돼? 알아서 치는 거 아니야? 어머. 아, 다 녹았네. 하이.
베스핀
아, 없어, 없어. 이거 분위기 이상한데? 망한 분위기가 뭐야? 얘는 이미 한번 새끼를 쳐서 더 이상 영양분이 없나 봐. 이거 없잖아. 희한한 애들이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똥 한번 다시 싸야겠다, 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가스 없어. 일꾼이 없어서 늘 가라고 할 수가 없는데. 너네 이쪽으로 가야겠다, 야. 이거 갖고 가면은 내가 밀릴 텐데. 아이, 지금 못 가는데 이러면. 아, 분위기가 안 좋은데. 이러다가 엄청 막 울트라 오고 이런다고. 분명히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갑자기 울트라가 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니, 아니, 놓고, 놓고, 놓고. 이쪽에 놀고 있는 건 아니고 인원이 꽉 찼으니까 일로 가고, 여기서 인원이 너희 두 명 더 이쪽으로 가고. 어, 나 여왕 두 마리 만들었었나?
그랬었나? 우리 애들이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녹아내렸구나. 에이, 업그레이드를 해야겠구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이고, 고갈됐대요. 가스가 끝났다요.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아이고, 금방, 금방 끝났는데 같이 끝났대요. 자, 같이 가자. 이리 와. 다 여기 붙어. 뭐야? 어? 이렇게 많아? 와, 뭐야, 뭐야, 뭐야? 너 뭐 어쩌라고? 왜? 아, 내가 먼저 가야 돼? 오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까 어디서 싸웠지? 여긴가? 아까 가다가 싸운 곳이 있는데 여긴? 아, 여긴 아니고 여긴가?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집에! 아, 진짜 큰일 났다. 와, 춘향이 데리고 왔어.
아군이 공격받고 모자랍니다.
아, 아, 테란, 테란이었지. 야, 울트라가 온다고 왜 그랬지? 아! 춘향이랑 해방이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없어! 아유, 망했다. 이렇다니까. 아, 졌다, 졌어. 항복이요. 항복입니다.